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이공이이 학년도 수능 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여기 과정을 그대로 따라만 가면 되죠. 그죠? 여기 과정을 그대로 따라만 가면은 충분히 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오원과 오투가 중심이 되고 이 길이가 반지름이 되는 두 개의 원이 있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오원 위에 두 점 에이비씨가 있고 오투 위에 점 D가 있는데 이게 일직선이 되고 이게 일직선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쪽 각이 세타원, 이쪽 각이 세타투, 그 다음에 이쪽 각이 세타쓰리인데 어떤 조건을 만족한다 그랬냐면은 세타원과 세타투의 합이 세타쓰리가 된다 그랬습니다. 이 두 각의 크기 합이 이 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조건이 있고 에이비 대 오원디, 에이비의 길이, 자, 이 길이와 오원디 이 길이가 길이의 비가 일 대 이 루트 이라 그랬습니다. 일 대 이 루트 이. 이 문제를 보면은 여러분들 읽어봤겠지만 에이비의 길이를 K라 할 때 그랬습니다. 여기서부터까지 길이를 K라고 놓는다 그랬습니다. 일 대 이 루트 이니까 그러면 여기서부터까지 길이는 이 루트 이 케이란 이야기겠죠. 너무 쉽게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문제에서 구하는 것은 뭐 어쨌든 선분 에이비의 길이와 씨디의 길이 비, 여기 길이의 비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사실은 이걸 K라고 놓을 게 아니고 그냥 일이라고 놔도 상관없어요. 일이고 이건 이 루트 이라 놔도 결국은 비례상수 K를 가지고서 이걸 구할 거니까. 그죠? 자, 일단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두 가지 크기 합이 파이인 건 너무 당연하죠. 그죠? 이만큼이니까 이만큼에다가 이만큼을 더하는 파이 된 거 당연하죠. 그러면은 이 세타 쓰리라는 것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백팔십 도에서 파이에서 이만큼을 빼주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만큼은 뭐냐면은 이만큼은 사실은 오투, 오원씨란 이 삼각형에서 이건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여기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은 이게 직각이 될 것이고, 그죠? 그러면 이만큼 각은 얼마냐면 이분의 파이에서 이거 이분의 이, 이거 반, 이분의 세타 투를 빼준 게 되죠. 자, 그것을 파이에서 빼주면 이런, 그러니까 이 관계, 이런 관계가 나오죠. 너무 쉽게 이런 걸 찾아낼 수 있어요. 근데 세타 쓰리는 당연히 문제에서 이만큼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이 세타 쓰리에다 여기다 갖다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계산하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걸 굳이 확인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됐다라고 했어요. 그러므로 이 값이 세타 원이라 그랬습니다. 직접 이런 과정들을 써준 과정들이 확인이 안 돼도 이게 세타 원이라고 그랬으니까 이건 뭐죠? 씨오원비. 보세요. 씨오원비. 아, 이거 지금 세타 원이라고 지금 이야기해 준 거예요.
고민할 거 없어요. 그렇게 됐다 그랬는데. 그래 놓고 생각을 해보면 보세요. 이게 세타 쓰리인데 세타 투에다 세타 원을 더한 것이 세타 쓰리라 그랬는데 세타 원은 이거하고 똑같으니까 이거하고 이렇게 더해도 이게 세타 쓰리구나. 여기서부터 이만큼 각이 세타 쓰리구나. 그런데 세타 쓰리 각을 갖는 반지름의 길이가 똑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이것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각이 세타 쓰리가 되니까 그 다음에 이것도 반지름의 길이가 똑같이 같은 길이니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합동이구나. 그래서 여기 합동이라고 써져 있어요. 합동이란 말은 뭐죠? 두 삼각형이 같다는 이야기죠. 같아. 그러면 여기서부터까지 길이가 이 루트 이 케이면 당연히 이 길이도 얼마죠? 이 루트 이 케이가 될 거라는 거죠. 이 길이 자체가. 그런데 이건 지름이잖아요. 지름. 지름이니까 이게 직각이 되겠죠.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구십 도니까. 그러면 여기서 뭘 할 수 있죠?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게 되면은 제곱, 제곱에서 더해서 하면은 일 대 이 루트 이 대 삼이잖아요. 그래서 이건 삼 케이가 되는 거죠. 에이 오 투의 길이, 지름의 길이가 이거 각 부분이 얼마냐면 삼 케이가 된 거예요. 음? 이게 K고 이게 이 루트 이 케이고 제곱에서 제곱에서 더해주면은 구 케이 제곱이 나오고 그래서 이 길이는 삼 케이 제곱, 삼 케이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각 비 오 투 에이. 자, 비 오 투 에이 각이 이분의 세타 원이라고 그랬어요. 이 각의 크기가 이분의 세타 원이라고 했어요. 왜 그렇게 되죠? 이 각의 중심각의 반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이분의 세타 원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모른다 하더라도 이것이 이분의 세타 원이라고 했으니까 이분의 세타 원으로 보면 되죠. 코사인 이분의 세타 원은 이 각에 대한 코사인 값을 하면 빗변분의 밑변 하면 되잖아요. 빗변분의 밑변 삼 케이분의 이 루트 이 케이. 그럼 K는 약분되니까 나 부분에는 뭐가 들어가죠? 삼분의 이 루트 이가 들어가네요. 코사인 값. 그죠? 자, 삼각형 오 투 비씨에서 삼각형 오 투 비씨는 이 삼각형이에요. 자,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 길이는 이 루트 이 케이가 됐고 이게 세타 원이니까 같은 크기의 각, 중심각의 크기가 같을 때 이 길이가 K였으면 당연히 여기서 그 길이도 K가 되는 거죠. 자, 뭘 알고 싶은 건가 하면 이 길이 알고 싶은 거예요. 이 길이. 씨오 투의 길이. 씨오 투, 오 투 씨의 길이를 알고 싶은 거죠. 그죠? 이 길이 알고 싶은 거예요. 다 값은. 이 길이를 X라고 놓겠습니다. 그래서 X값 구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각의 크기는 이 각의 크기는 이쪽 호에 대한 원주각이잖아요. 또 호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쪽 호에 대한 원주각과 같은 크기의 각이 되는 거죠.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은 크기의 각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각에 대한 코사인 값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삼각형에서 뭘 할 수 있어요? 이 삼각형에서 코사인 제이 법칙을 쓸 수 있는, 코사인 법칙을 쓸 수 있는 거죠. 자, 코사인 법칙을 써서 x값을 구해보고 싶어요. 근데 이 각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되죠? k제곱은 이렇게 쓰는 거죠. 그죠? x의 제곱, 이거의 제곱, 팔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루트 이 케이 곱하기 그 다음에 얼마죠? x 곱하기 코사인, 코사인 값은 얼마였다 그랬죠? 삼분의 이 루트 이 이렇게 됐다 그랬습니다. 자, 이 식을 이제 정리할 거예요. 이 식을 정리할 건데 양배다 삼을 곱하고 정리를 하기 전에 일단은 숫자부터 좀 정리할게요. 너무 복잡하니까 잘못하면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어, x제곱 이항시키니까 마, 어, 플러스 칠 케이제곱이 나왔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계산하게 되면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 하면은 팔, 이 팔에 십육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 케이 곱하기 x 이렇게 돼 있어요. 삼을 곱할게요. 삼 엑스, 아, 이퀄 영이 될 것이고 삼을 곱할게요. 삼 엑스제곱 플러스 어, 이걸 앞에서 쓰면 가운데서 쓰는 게 우리 인수분해하기 편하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십육 케이엑스 곱하기 삼, 칠은 어, 플러스 이십일 케이제곱 이퀄 영이 나옵니다. 인수분해가 됩니다. 삼, 일은 삼하고 삼, 칠은 이십일이라는데 둘 다 마이너스 붙이게 되면 마이너스 구에서 칠 하면 마이너스 십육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얼마 나오냐면 공간을 좀 이동할게요. 그래서 얼마 나오냐면 삼 엑스 마이너스 칠 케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 케이 이퀄 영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x값은 삼분의 칠 케이가 나오거나 또는 x값은 삼 케이가 나오는데 보세요. 이 x값이, 이 x값이 이 루트 케이보다 더 클 수는 없죠. 그쵸? x값은 이 루트 케이보다는 더 작아야 돼요. 그러므로 이건 안 되고 이게 되는 거죠. x값은 삼분의 칠 케이가 됐습니다. 오 씨, 오 투 씨의 길이 다 부분에는 얼마 들어간다고요? 삼분의 칠 케이가 됐습니다. 그럼 이제 다까지 다 구했으니까 결국은 뭐 가나 이게 들어간다 그랬으니까 더 이상 가 다 들어간다 그랬으니까 더 이상 확인할 건 없어요. 에프케이와 지케이, 이게 C 에프케이고 이게 지케이고 이 값이 P고. 자, 문제에서 구하는 건 뭐죠? F의 P 곱하기 G의 P를 구하는 것은 계산하겠습니다.
삼 곱하기 얼마죠? 삼분의 이 루트 이, 삼 케이니까 또 곱하기 삼분의 칠 곱하기 케이네요. 삼분의 칠 곱하기 삼분의 이 루트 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 하나는 약분되고 나면은 분모는 삼, 삼은 구고 이건 팔이니까 오십육 나왔네요. 구분의 오십육이 답이 됐습니다.